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모여봐요 동물의 숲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녹두나 제 첫 번째 부캐인 율무가 아닌 다른 두 번째 부캐를 생성을 했답니다. 이번 안내방송을 보고 바로 만나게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부캐. 세 번째 부캐까지 생성할 예정이긴 한데 아직은, <laughs> 아직은 섬 정리가 좀 필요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콩깍지섬은 이천이십 년 칠월 삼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십이 분입니다. 도크잉크에서는 섬 주위의 바다에 대한 안전성 조사를 계속 진행해왔는데요. 드디어 안전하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안내소에서는 해수욕을 허가하기로 했습니다. 바닷물이 아주 깨끗하고 맑아서 잠수도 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헤엄칠 때는 반드시 잠수복으로 갈아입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잠수복은 상점이나 너굴 쇼핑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되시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즐거운 해수욕 라이프를 만끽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아, 간만에 보는 여울이 얼굴이 겁나 귀엽다. <laughs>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니까 정말 귀엽네요. 사실 네, <laughs> 부캐 라즈예요. <laughs> 라즈베리 할 때 그 라즈. <laughs> 이 물건들은 제 부캐 원 율무와 그 다음에 본캐 녹두 캐릭터가 다 떨군 것들. 일단 정리를 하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 이 캐릭터의 이름을 다시 정식으로 소개해드리자면 라즈라는 캐릭터고요. 성이 베리예요. 그래서 라즈베리입니다. <laughs> 그 얘가 부캐 투고 부캐 쓰리 될 애가 얘 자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러면 거의 이름에 대한 힌트는 거의 다 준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선, 이 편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에서 온 거. 음, 라즈님께 업데이트에 협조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업데이트 데이터를 받으신 기념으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다음 업데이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받고 그 다음에 너굴 쇼핑은 항상 너굴 쇼핑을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딱 맞는 시즌 상품을 입고했습니다. 꼭 한번 방문해주세요. 해피홈 아카데미는 B랭크 기념품을 줬네요. 삭제. 삭제를. 어, 이것도 받고, 받고, 받고. 그 다음에 해피홈 아카데미, 아, 이것도 이만 점을 달성했으니까. 예, 예. 그럼 차례대로 닌텐도부터, 어, 스노클이네요. 한번 써볼까? 아, 맞다. 이 캐릭터가 지금 변신, 변신 중이거든요. 이거를 웨딩 지팡이를 이렇게 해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기.
네, 이게 라즈의 <laughs> 본 모습입니다. 어디 스노클 한번 써볼까요? 아, 노란색이네? 이거, 이게 녹두가 가지고 있던 스노클이거든요. 딱 색깔이 맞아가지고 그냥 이거를 쓰고 얘를 율무를 줘야겠다. 율무 핑크색이던데. <laughs> 음, 뭐 요거는 너굴 쇼핑으로 제가 시킨 것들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카데미 페넌트. 얘는 아카데미 동상패. 아, 뭐가 울려. 예예. 카탈로그 생활. 예예예. 아, 일단은 집에다 쑤셔넣을 거 대충 쑤셔넣고. <laughs> 이 가구들은 그 녹두 캐릭터로 웨딩 이벤트에 참여했을 때 제가 옷 빼고 삼 세트씩 받아놨거든요. 겁나 노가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 시크로 다 그 리폼 해놓은 거를 라즈한테 주고, 그 다음에 cute는 부캐 쓰리한테, 그 다음에 내추럴 그 자연 느낌 나는 거는 녹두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지 컬러가 녹색이니까요. 요거를, 음, 이것도 지금은 요거를 넣어놓는 게 그 강태공인지 머식갱인지 연속으로 백 마리 낚는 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벤트가 새로 업데이트된 그것이 더 중요하니까요. 수납하고 얘도 수납하고 얘도 일단, 일단은 수납을 해놓고 요쪽 방만 지금 꾸며놨거든요. 요쪽은 벽지 빼고 웬만하면 시크톤으로 맞춰보자 해서 앤티크 가구를 서재 책상 빼고 앤티크 가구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네. 방은 뚫려있지만 전혀 꾸미지 않은 것. <laughs> 제가 일요일밖에 촬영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원래 지금 칠월 십이일인데 <laughs> 네, Back to the past, 과거로 왔습니다. 다른 애들한테도 인사를 하고 다니고 싶은데 왜 보이질 않니? 초이도 없고, 어, 쭈니도 없고, 뽀야미는 집안에 있네요. 아이고, 미안. 의도치 않게 소음을 내버렸구나.
아, 그러고 보니 라즈가 온 게, 어, 라즈, 라즈 초창기 모습이고요, 저게. 라즈가 그냥 임의대로 구월 십이일이라고 해놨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 유월 삼십일날 제가 캐릭터를 생성을 했네요. 어, 뽀얌이 멍 때리고 뭐해.
비가 많이 오나요? 시간이 되시면 비가 그칠 때까지 저희 집에 계세요, 꾸릉.
<laughs> 이 꾸릉은 <laughs> 제가 얘기하자면 좀 길어요, 일단은 뽀얌이한테.
그러고 보니 녹두님 말인데요. 글쎄 화석을 엄청 많이 파내셨다고 해요. 화석을 발견하면 참 기쁘죠. 그 화석은 무슨 화석이었을까요? 왠지 궁금하네요, 꾸릉.
제가, 어, 사월 말부터, 어, 반려묘랑 함께 생활하는데 그 <laughs> 반려묘 이름이 콩이에요. 콩이가 엄청나게 어디 올라가거나 그럴 때 꾸렁 소리를 많이 내가지고 쭈니가, 어, 좀 친해지니까 자기 말버릇을 바꿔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생각난 김에 꾸릉이라고 바꿔줬더니 애들 상태가 어, 너구나. 그렇잖여. 수다 떨자. 어디 보자. 이제 뭘 하지? 뭘 할지 생각하다가 오늘 다 가겠어. 그렇잖여. 왜 이렇게 여기 다 모여있네? 뭐지? 시베리아도 있고 위에도 있고.
어머나 반가워 보여.
<laughs> 이 포효는 빙티 말버릇이에요. <laughs> 다 옮기고 다녀. 어, 이야기하러 왔어.
섬생활이 얼마나 판타스틱한데 집안에만 있기엔 아깝지 않니?
어, 응, 그래. <laughs> 어라? 어, 초이.
너 말이야, 다양한 리액션을 써보고 싶지 않냐? 내가 한 가지 알려줄게. 어디 보자, 웃기 같은 건 어때?
크게 웃는군.
실컷 소리내서 웃으면 속이 시원해질 거야. 너도 해봐, 꾸릉.
어, 웃기 리액션을 배웠다. 웃으면 복이 와요. 꾸렁은 초이한테 은근 잘 어울리긴 하는데. <laughs> 시베리아. 어, 잘 지내냐? 어, 잠깐 시간 있어. 이 비가 언제까지 올 것 같냐? 바닥에 젖어서 질척거리니까 조심해서 다녀라. 어, 그래. 신경 안 써줘도 되는데 어차피 묻지도 않거든. 쭈니. 봉주르 꾸릉. 이야기하러 왔어. 오늘 같은 날엔 그대와 함께 무릉덩이에서 춤을 추고 싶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꾸릉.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소소소소 소름이 돋네. <laughs> 그래도 쭈니니까 봐준다. 아이, 잭슨.
어, 잭슨은 그냥 집에서 돌아다니고 있네요. <laughs> 이렇게 비오는 날에 우리 집을 찾아주다니 기쁘군 꾸릉. <laughs> 얘도 꾸릉이래. 이곳이 잭슨님의 방이야. 나의 모든 걸 마음껏 보도록. 아, 눈을 감지 말라고 꾸릉. <laughs> 안 감았어. 아, 진짜 쭈니가 얼마나 어떻게 다 퍼뜨린 거야? 일단 인사는 했으니까 나오고. 어, 핑키, 핑키도 집 안에 있네요. 와, 비 진짜 많이 온다. 현실에서도 이렇게 비 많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 어중뛰하게 비가 와가지고 엄청 녹지네요.
비 오는데도 놀라줘서 고마워. 편하게 놀다가 보여.
어, 이야기하러 왔어.
저기 말이야, 이 중에서 너가 좋아하는 간식은 뭐야, 보여?
다 좋아하는데? <laughs> 케이크, 초콜릿, 아이스크림 다 좋아하는데 나? 어, 일단은 그나마 제일 좋아한, 아이, 제가 고르기 힘들어. 일단 다 좋아하니까 어쨌건 초콜릿에? <laughs>
나도 초콜릿이 아주 좋아. 살살 녹는 달콤한 맛이랑 그 속에 살짝 숨은 쌉싸름한 맛. 맛있어서 자꾸자꾸 먹게 되지. 너랑 나 입맛이 비슷한가 봐, 보여.
귀여워. 안녕. 난 갈게. <laughs> 너무 귀여웠어. 역시 고양이는 최고로 귀엽다니까. 어, 그 다음에 다람이. 다람아, 내가 왔다. 나 다람이 집 올 때마다 약간 좀 난잡해. 뭔가 정, 정신이 없어. 다 거의 여기 벽도 빨간색, 바닥도 빨간색, 가뜩이나 가구도 약간 붉은 계열의 나무, 그러니까 약간 메이플 나무 같은 느낌? 어쨌건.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푹 쉬고 있었어요. 도톨도톨.
얘만 말버릇이 지금 안 옮겼어요.
오늘 라즈님은 여름에 어울리는 옷을 입으셨네요. 특히 반짝이 자수 민소매 원피스에서 한여름 분위기가 느껴져서 너무 멋져요. 도톨도톨.
<laughs> 아, 그래. 나 간다. 한 번씩은 그냥 다 말 한 번 걸어주는? 나중에 말 안 걸어주면 애들이 많이 섭섭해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맞나? 마지막으론 차둘.
프랑수아를 보내고 차두를 데려왔죠. <laughs>
이런 걸 만들어내다니 나 역시 천재인가봐. 너도 동감하지, 꾸릉?
얘도 꾸릉이래. 온 지 얼마 안 됐으면서.
<laughs> 들으면 너도 깜짝 놀랄걸. 나 지금 나뭇잎 만들고 있다. 운동하던 중에 느낌이 팍 왔지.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만드는 중이야. 반응이 없다니 혹시 나뭇잎 만드는 법 이미 알고 있냐, 꾸릉?
물론이지.
제법인데 라즈. 역시 내 라이벌이야. 나뭇잎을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애들한테 가르쳐주고 싶지 않냐? 그러니까 내 레시피를 줄게. 모르는 녀석이 있으면 너가 좀 가르쳐줘라.
부캐쓰리한테 가르쳐주면 되겠군.
일단 글씨 또박또박 썼으니까 읽을 수 있을 거야. 다들 만들어주면 좋겠다, 꾸릉.
바이바이 잘 만들어. 아, 귀엽다. <laughs> 표정 하나하나가 다 귀엽군. 그러면 어, 여기에 부캐 쓰리한테 줄 물건들을 다 배치를 해놨습니다. 이거 다 웨딩 세트 가구예요. 여기까지는 웨딩 세트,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그 부캐 쓰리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것들. 일단 근처에 둡시다. 이거, 이거는 지갑에 넣고. 와, 그나저나 진짜 어둡네. 와, 아까 물건 팔러 돌아다닐 잠깐 갔었는데 그때는 천둥 번개까지 치더라고요. 동물의 숲에서 그런 광경 보기 쉽지 않은데 말이죠. 뭐 대충 저는 잠수하는 방법을 본캐랑 부캐 원으로 해가지고 알긴 아는데 여기에서 잠수복을 판매하니까 이걸 클릭하면 또 방법을 알려줘요. 어, 우산 특이하다 이거. 그거 같은데 서커스 할 때 쓰는 그거 같은데 가부키 우산이라고? 어, 줄무늬 잠수복.
아, 줄무늬 잠수복에 흥미가 있으신가 보군요. 바다로 수영이라도 하러 가시나요? 그러면 바다에서 헤엄칠 때 주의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바다에 들어가시기 전에 미리 줄무늬 잠수복 등의 잠수복으로 갈아입어 주시기 바랍니다. 잠수복을 입은 상태에서는 해변이나 바위에서 A로 다, 바다에 들어갈 수 있어요. 바다에서는 A로 헤엄칠 수 있는데요. 아, 맞다. 바닷속에 그림자가 보이면 Y로 잠수한 다음 쭉 헤엄쳐서 따라가 보세요. 그림자를 따라가서 붙잡는데 성공하면 해산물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줄무늬 잠수복의 가격은 삼천 벨입니다만 어떠신가요?
나 잠수복 있으니까 아, 상관은 없으니까 어, 그만둘래.
아, 괜찮으신가요? 그럼 그 밖에 필요한 물건은 없으신가요?
뭐 지금 딱히 필요한 거는 없으니까 바로 잠수를 즐기러 가볼까요?
이게 제가 좀 업데이트 이후로 꾸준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외로 어... 가리비 겁나 안 나와요. 해탈한을 만나기 위해서는 가리비가 있어야 되는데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아, 답답해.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점프! 시원하게 입수했습니다. 라즈 캐릭터로 축 첫 입수. 아, 이건가? 이거, 이거, 이거 같은데. 아예. 아니네. 불가사리네. 응, 이건 불가사리를 잡았다. 바다의 별님. 어, 그래 보이긴 해. 쭉쭉 진행을 해줄게요. 얘는, 얘는, 어, 뭐지? 이렇게 쬐깐한 건, 아, 따개비구나. 응, 이건 따개비를 땄다. 사실은 새우의 친척이라고. 그래? <laughs> 저, 저거는, 이 어두우니까 진짜 눈 잘 뜨고 봐야 돼요. 안 보여. 얘는, 어, 해파리? 보름달 물 해파리를 잡았다. 아주 조금 독이 있대. 해파리는 다 독 있는 거 아니었니? 그리고 얘는, 얘, 얘는 Who are you? 누굽니까? 아, 가드니. 가드니를 잡았다. 구멍에서 쏙 나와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 진짜 박물관에 기증을 했는데요. 그냥 구멍에서 쏙 나와서 <laughs> 고개 까딱거렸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그러더라고요. <laughs> 귀여워. <laughs> 음, 따개비. 어, 업적 달성했나 보다. 뭐지? 뛰어들어라 다이버여. 섬 주위에는 아름다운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고 그 안에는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해 구리. 해산물을 잡으면 마이를 줄 테니까 잠수복을 입고 마음껏 잠수를 즐겨봐. 어, 예. 아, 예. 음. 요거는 해산물 박사 도감에 등록한 수로 따지는 것 같고요. 아, 느려 느려 느려. 이럴 때 부스터라도 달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이거 뭐 카트라이더도 아니고. 어, 해파리. 음, 예.
이건 또 뭐야? 아, 바다포도? 응, 이건 바다포도를 땄다. 톡톡 터지는 식감에 중독되겠어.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 에이에스엠알 하시는 분들이 이거 하는 거를 얼핏 봤어요. 뭐 즐겨, 즐겨보는 컨텐츠는 아니라서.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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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리비 같은데? 요건 가리비 같아. 맞다, 가리비! 응, 이건 가리비를 잡았다. 관자가 무지 커. 지금 잡은 가리비 나한테 주게. <laughs> 해탈한, 여기요. 고맙네. 뭔가 얘도 보노보노랑 똑같은 종인가? <laughs> 가리비를 받은 보답으로 레시피와 바꿔두었다네. 그 레시피에 꼭 필요한 진주는 가끔씩 바다에서 발견할 수 있는 희귀한 재료라네. 나도 찾아둘 테니 또 가리비랑 바꿔주면 좋겠군. 근데 한마디 해도 될까? 습, 하. 호수에 떠서 부력을 알게 되기도 한다. 예? <laughs> 이런 말이 있지. 오늘은 만족스럽구먼. 어... 아, 아, 네. 해탈한은 하루에 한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해탈한을 쭉 쫓아갈게요. 어디까지 가나 보자. 아저씨 어디까지 가나 보죠. 어, 뭔가 했네. 아, 아, 아. 뭐지, 한 번에 까지 그냥? 구경, 구경 중. 어, 여기 또 뭐가 있다. 뭐지? 응, 이건 지중해 담치를 잡았다. 음, 파에야 먹고 싶어. 파에야가 뭐지? <laughs> 어? 뭐야, 평상시 같으면 저거, 저거, 뭐니, 가리비 까서 먹었을 텐데 왜 안 먹어? 먹었나?
어, 이 상태로 가네? 아, 안녕히 가세요. 내일도 또 뵙죠. 저기에 뭐가 있지만 귀찮아. 어, 쭈니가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이거, 이거 필요하지. 음, 메시지 보틀. 아, 머메이드 침대를 줬구나. 음, 머메이드 침대 레시피를 배웠다. 그 다음에 얘는? 어딘가에 누구에게 어젯밤에 디아이와이의 프로가 되는 꿈을 꿨는데 그곳에서 만든 게 바로 이 레시피야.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내용을 적어서 같이 넣었다. 너도 만들어서 봤으면 좋겠다. 어, 그래. 귤모자. <laughs> 귤모자? 어떤 느낌이지? 잠깐만, 여기서 한번 봐봐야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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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하겠네. 허허. 어, 머메이드 침대에는 진주가 두 개가 필요하네요. 아, 진주도 엄청, 엄청 많이 모아야 되잖아. 음. 일단 마일은 해산물 박사를 향해서 바닷속에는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생물들이 많이 살고 있어 구리. 해산물을 발견해서 도감을 채우며 선물로 마일을 드릴게 구리. 음, 푸른 바다의 다이버 칭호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가리비로 주고 말로 받는다. <laughs> 바다 위에 느긋하게 두둥실 떠있는 누군가를 만나면 가리비를 건네줬으면 좋겠어. 기브앤테이크랄까 윈윈이랄까. 나도 마일을 선물할게 구리. 어, 그래. 순한맛 독설가? 해탈한이 독설가랑 약간 연관이 있나? 그렇다고 하기엔 말이 너무 순한데? 좀 엉뚱한 것 같기도 하면서. 그러면 일단은 대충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봤고요. 영상을 지금 용량도 없는 데다가 노트북 용, 용량도 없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용량도 없고 <laughs> 얘 뭐니? 저거 외장, 외장하드 저 메모리도 없고 일단은 팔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도 늦어가지고 어차피 끄긴 꺼야 돼요. 열두 시가 돼가기 전이야. 내일 약속 있는데. 어, 이 정도밖에 안 잡았는데 만 천오백 벨이면 뭐. 음.
마을 사무소에 가서 일단 얘도 집 증축을 시켜야 되니까 돈을 내고 오겠습니다. 어? 뭐야? 아, 낚시대회? 됐고. 네, 오늘 이렇게 잠수, 새로 업데이트된 잠수 컨텐츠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다양한 업데이트를 통해가지고 뭐, 음, 뭐 여러 가지, 뭐 제일 그리운 거는 그 구구, 구구가 하는 카페? <laughs> 구구였는지 엔피씨 이름 마스터였나? 그 마스터가 하는 카페가, 어, 생겼으면 좋겠고, 주민 영입할 수 있는 수가 좀 늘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슬프다. 다 위시로 채워놔가지고 아이돌 성격을 데려올 수 없다는 게 좀 아쉽. 하, 네, 그러면 저는 다음, 다음 영상은 아마 부캐 쓰리가 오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이번, 이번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